고막소년단 쇼케이스 브이로그.
7시 기지개를 켜 너는 일어났을까? 9시 지하철을 타 넌 어딜 가고 있을까? 12시 혼자 밥을 먹지. 너는 잘 먹고 다니는지. 2시 반 하늘이 참 맑구나. 유난히 네가 보고 싶어. It's only you, you are my timeline. It's you, you are my starlight. It's you, you make me feel like 내 시간은 너와 함께 흘러가. You are my timeline. You are my timeline. 3시 반 아메리카노 네 사진에 좋아요 좋아요. 5시 배가 고픈데 너는 저녁 약속 있을까? 7시 반 할 일은 왜 아직 많은지. 너도 피곤하진 않을까? 넘어 새벽이와 어둠을 밀어낸 맘 이제 언제라도 어디서라도 지금처럼 마지막으로 날 떠올려준다면 안 되나요? 다시 한 번 더 같은 마음이고 싶어. 우릴 보내줘. 우린 단게 필요해. 삶은 쓰고 피곤해. 머리가 돌만큼 달달한 마음을 주고 싶어. 네 머릿속에 말고 마음속에 머물래. 내가 얼마나 알겠니 네가 내게 오면.
사실 처음에는 마냥 기대하는 마음, 부푼 마음으로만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삶이 늘 그렇듯 마냥 좋을 수만은 없고 우여곡절도 있었고.
어떤 확실한 어떤 레퍼런스가 있는 게 더, 왜냐면 우리는 시간이 많은 게 아니니까.
집에 돌아오는 길 밤하늘 속 네가 보인다 해. It's only you.
나도 어쨌든 저희 집 안 갔어요. 고마워요.
<laughs> 맞네, 안 갔겠네. 저희가 공연이 끝나고 가고 있는데 개망했어요. <laughs> 아까 전에 편지를 썼거든, 내가 카페에서.
어,
그래서 나는 이거를 전달해 주려고 퇴근길에 항상 전달을 하니까 관계자가 엄청 막 화를 내면서 우리가 무슨 가수를 해야 하려는 사람인 것 마냥.
어, 줬어요. 어, 관계자. 아니,
우산 있어? 아니, 괜찮아. 맞으면 되지.
내 시간은 너와 함께 흘러가.
12시 하루가 끝났네. 내일은 꼭 보면 좋겠다.